봐봐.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의 합. 너희 이미 알고 있지? 몇 도야?
백팔십,
왜 백팔십 도야? <laughs> 왜 이렇게 조용해? 왜 백팔십 도야? 초등학교 때 설명하긴 했거든? 삼각형에서 각 A랑 각 B랑 각 C를 더하면 백팔십 도예요. 왜 그러냐면 초등학교 식으로 볼게. 이 삼각형 여기를 어 뭐 여기 동그라미 X 세모 이렇게 해볼게. 해놓고 얘를 찢어. 여기를 이렇게 찢고 찢고 이렇게 찢어가지고 한쪽에 모아 붙여. 뭐 각 A를 여기다가 이렇게 색깔. 각 A를 여기 이렇게 가지고 오고요. 그다음 각, 각 B, 각 C 해서 모아가지고 이렇게 붙이는 거야. 그러면 여기가 A, B, C 해서 이렇게 찢어진 조각들이 이렇게 붙어지겠지? 그래서 직접 찢어서 붙여봤더니 몇 도?
백팔십 도,
백팔십 도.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었고, 또 초등학교 식으로 어떻게 했냐면 이 삼각형을 이번에는 접어. 여기서 이렇게 접어가지고 얘를 여기다 이렇게 내려요. 그 다음 얘도 이렇게 반을 접어. 얘도 이렇게 반을 접어. 그래서 각이 모이도록 만들었더니 백팔십 도야. 여기까지가 초등학교식이고요. 중학교식으로 해볼게요. 삼각형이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다가 평행선을 그을 거예요. 이 밑변과 평행하도록 이 꼭지점을 지나는 평행선을 그어. 얘랑 얘랑 평행이에요. 그럼 평행선의 성질 쓸 수 있겠지? 준영아 아직 풀지 말고. 평행선의 성질을 쓰면 봐봐. 이렇게 지그재그 무슨 각이야?
억각,
엇각. 평행할 때 엇각의 크기 어때? 같다 그랬지?
같아요.
그럼 요렇게 지그재그 엇각이니까 얘네들이 같겠지? 여기가 뭐야?
X,
X. 그 다음 반대편. 여기도 어때? 여기도 또 세모랑 지그재그 있는 거죠? 여기는 세모가 되네. 평행선의 성질을 이용해서 요 세 각의 크기의 합이 백팔십 도니까 동그라미 X 세모 더한 것도 백팔십 도 되겠지? 평행선의 성질을 쓴 거예요. 돼요? 그래서 밑에 있는 문제들은 다 쉽게 풀 수 있지? 세 각의 크기의 합이 백팔십 도라고 식을 세우고 방정식 쓰면 돼요. 방정식 풀어서 X 구하기. 일 다시 이 번은 얘들아 어떻게 할까? 일 다시 이 번.
A, B, C. 여기에서 각 A 대 각 B 대 각 C가 몇 대 몇 대 몇이야? 이 대 삼 대 사. 얘들아, 이렇게 B가 나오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얘를 뭐 이엑스라고 해도 되고 이에이라고 해도 되고 문자 곱해주기로 했지. 그럼 얘는 삼 엑스, 얘는 사 엑스.
사 X
그럼 A를 이엑스라고 생각하고 B가 삼 엑스, C가 사 엑스인 거야. 여기가 이 엑스, 삼 엑스, 사 엑스인 거야. 맞아요? 그럼 다 어때? 얘네 셋을 더하면
백팔십.
어, 이 엑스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사 엑스가 백팔십 도야. 그럼 몇 엑스? 구 엑스가 백팔십 도지? 그럼 X는 이십 도네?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게 누구예요? 각 에이비씨 각각 구하라 그랬죠?
에이비씨.
각 B, C 얘를 구하래요. 그럼 이제 이 X 구한 거 어디다가 대입하면 되겠지. 그럼 이 곱하기 이십이니까 얼마야?
사십.
어, 각 A는 사십 도, 각 B는 삼 곱하기 이십이니까 육십 도. 맞아? 각 C는?
팔십.
응. 사 곱하기 이십이니까 팔십. 다 더하면 백팔십 나오는 것도 맞죠? 이렇게 구해주시면 돼요. B 나오면 어떡하라고?
백
여기다가 어, 문자를 이렇게 곱해주면 돼. 뭐 A를 곱해도 되고 너희가 원하는 문자 곱해주시면 돼요. 그럼 뒤로 넘겨봐. 이번에 삼각형의 내각과 외각 사이의 관계. A 이렇게 해줄게. 지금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는 A, B, C야. 외각을 찾고 싶어. 그럼 우리 어떻게 해? 방금 배웠죠, 앞에서. 외각은 이 내각에 대한 외각을 알고 싶으면 얘를 이루는 한 변을 연장하고 다른 변과 이루는 각. 요게 외각인 거지? 이 외각을 크게 알고 싶어. 봐봐. 삼각형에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야?
팔십.
근데 여기서 C랑 외각을 더하면 얼마야?
백팔십.
응, 봐봐. C 더하기 외각의 크기가 백팔십인 거지? 그럼 우리 요 식을 가지고 생각해봐. A 더하기 B랑 C 더한 게 백팔십, 외각이랑 C 더한 게 백팔십. 그럼 얘네 둘이 같겠네?
같
그래서 외각의 크기는 누구? 얘랑 붙어있는 내각을 제외한 다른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아요. 여기서는 이렇게 되는 거지? 어. 그래서 이웃하는, 붙어있는 거니까 얘도 이웃하는 거야. 그래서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과 같은 거야. 돼요? 어. 외각, 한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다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우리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을 이용한 거고, 다른 성질로 또 해볼게. 또 평행선의 성질 해볼게. 삼각형. 얘도 똑같이 A, B, C 해볼게요. 그럼 우리 왼쪽에서 확인했지? 요 각 C의 외각의 크기는 뭐랑 같아? 이웃한 거 제외한 A와 B의 합과 같다 그랬지? 그럼 진짜 맞는지 이제 평행선의 성질 이용할 거예요. 잘 봐. 요 변 있지? 얘랑 평행한 선을 이 외각을 찾고 싶은 꼭지점 있죠? 점 C에서 에이비랑 평행한 선을 이렇게 그어. 그 다음 평행선의 성질 쓸 거야. 잘 봐. 평행하니까 엇각 쓸 수 있지? 얘랑 얘랑 엇각이지? 그럼 여기 얼마야?
A.
A. 그 다음 또 뭐 쓸 거냐면 얘네들이 평행해. 평행한 두 직선과 다른 한 직선이 만날 때 이거 무슨 각이야?
동의가
동위각이죠? 그럼 동위각의 크기 어때?
같아요.
평행하니까 같아. 어? 정말로 요 외각의 크기는 A 더하기 B가 맞네. 이렇게 확인해주면 돼요. 그러면 외각의 크기 구하라고 하면 다른 두 내각의 크기 더하면 한 번에 구할 수 있겠지. 그래서 뭐 필수 문제 이 번에 일 번. 요거는 그림 좀 이상해도 그냥 할게. 여기가 사십오 도고 여기가 칠십 도고 여기를 x를 구하래요. 원래 너희가 외각의 성질 모를 때는 어떻게 구하냐면 칠십 도, 백팔십 도에서 얘를 빼서 여기가 백십 도고 셋이 더해서 백팔십 도라고 할 거지. 맞아? 근데 우리 외각의 성질 아니까 더 한 번에 쉽게 구할 수 있겠죠? 어떻게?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다는 거지? x 더하기 사십오가 칠십이라는 거예요. 그럼 요거 방정식 풀면 되지? 이항하면 x는 몇 도? 이십오 도. 돼요? 한 번에 구할 수 있고 밑에 거 하나 더 해볼까? 이 다시 이 번에 이 번 해볼까? 여기선 얘들아 어떻게 하는 게 쉬울까? 외각을 지금 세 개 알려준 거지. 여기에서 요 한 외각이 좀 식이 복잡하잖아. 그래서 이 외각의 크기는 으로 식을 세울게. 요거는 이웃한 내각 제외하고 얘랑 얘를 더하면 되겠지? 그 여기 몇 도야? 여기 사십오 도죠? 여기는 칠십 도지? 그래서 얘는 사십오 도 더하기 칠십 도 요 방정식. 그럼 삼 엑스는 얘네들이 더하면 얼마? 백십오 빼기 이십오 되는 거지? 얘 이항하면? 그럼 얼마예요? 백십오 빼기 이십오. 구십. 그럼 x는 얘도 x의 단위 있으니까 단위 다 뺄게. x는 삼십. 문제에서 x의 값을 구하라고 했죠? x의 크기라고 하면 각도 써야 되는데 얘는 x의 값이니까 단위 안 쓰고 그냥 값을 써줘야 돼. x는 삼십. 됐어? 그러면 여기 얘들아 오른쪽에 하나 볼까? 육십삼 쪽에 이 번에 이 번 볼래? 바로 옆에 페이지에 이렇게 리본 모양이에요. 여기에서 얘가 이십오, 얘가 오십, 여기 X, 여긴 사십. 각 X의 크기 구하래. 어떻게? 봐봐. 요 각을 볼게요. 위에 있는 삼각형의 외각이지? 그럼 이웃한 내각 제외하고 둘이 더한 게 얘가 되겠네? 그럼 얼마야? 칠십오 도지? 그 다음에 X 구하고 싶잖아. 이렇게 봐도 되겠죠? 요 삼각형의 외각인 거지? 그럼 이웃한 내각 제외하고 둘이 더한 거랑 같겠네? X 더하기 사십은 사십 도는 칠십오 도. 그럼 각 X는 얼마야?
삼십오.
응. X는 삼십오 도. 각의 크기 구하랬으니까 단위 써줬어요. 됐어? 그 다음 사 번 한번 볼게. 사 번. 여기서 얘들아 변의 길이 같은 거 알려줬지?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쓰는 거예요. 봐봐. 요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지? 그럼 두 각의 크기 같은 거지? 그래서 여기도 이십오 도야. 그 다음 잘 봐. 이 한 변을 연장한 거지? 그러면 요 모양만 떼서 볼 때 여기 외각 구할 수 있겠죠? 몇 도야? 얘가 이십오, 이십오니까 이웃하는 내각을 제외한 두 내각의 크기 합이니까 여기 오십 도 되지? 그 다음 얘도 뭐야? 이등변 삼각형이네? 맞아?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그리고 방금 앞에서 여기가 오십 도라는 거 구했지? 그럼 여기도 몇 도야?
오십.
오십 도지? 근데 얘는 X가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삼각형의 외각으로 보면 안 돼. 그럼 여기 이렇게 돼서 X잖아. 이상하지? 그래서 외각을 갖는 삼각형 찾으려면 잘 봐. 잘 봐. X를 이루는 변을 이렇게 그어. 그 다음에 요걸 이렇게 크게 쭉 해서 이 큰 삼각형의 외각인 거지? 그래서 요 내각을 제외한 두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하면 되죠? 여기 방금 몇 도라고 구했어? 오십 도라고 구했지?
오십.
그럼 얘는 뭘 더해? 오십 도랑 이십오 도를 더해줘야겠죠?
그럼 몇 도?
칠십오 도.
칠십오 도. 이해돼요?
네.
크게 봐야 돼. 요 삼각형의 외각이요 해서 백 도 쓰면 안 돼. 이 각을 이루는 찾는 방법이 이거라 그랬어. 요 x니까 x를 이루는 거 쭉 끝까지. 요거, 요거 해서 큰 삼각형으로. 돼요?
네.
해주고 그러면 여기 육십삼 쪽 다 풀어봐.